자, 이천이십 년 삼월 학평 지금 가형 십칠 번 나온 문제인데요. 같이 한번 볼게요. 교- 교육청 모의고사 문제인데 문제가 되게 좋았어요. 자, A가 영에서 육이래요. 그 다음에 실수 A에 대해서 원점에서 여기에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 곱의 최소. 문제에서 조건을 여러 개를 줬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봅시다. 지금 A가 영부터 육 사이니까 우리가 삼 차 그릴 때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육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 A가 되는 거겠지. 자, 그럼 원점에서 그었대. 근데 원점에서 요 곡선에다 그었다고 했는데 원점 자체가 곡선 위의 점이죠. 그러니까 얘는 접선이 일단 요렇게 하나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여기서 그었다는 건 일반적으로 여기를 외부점처럼 인식을 했을 때 두 번째는 요렇게 해서 그어졌다는 거겠죠. 요렇게 해서 요렇게 띵 이렇게 그어졌다는 겁니다. 자, 요거 말고는 이제 없으니까 요 두 개 기울기 곱의 최소를 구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요 빨간 친구, 요 친구는 절편에서 미분계수죠. 선생님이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것을 우리가 임시로 에프엑스라고 우리가 놓는다고 했을 때 에프 오 같은 경우는 직접 미분해서 넣어야 되겠지만 적어도 에프 일과 에프 이 그리고 에프 삼만큼은 그렇게 하지 말고 예를 들어서 구하라고 하면 요 친구 날려버리고 나머지 다 일 넣고 그 다음에 요, 요 친구 구하라고 하면 요 친구 날려버리고 요 친구에다 일 넣고 요 친구 하면 요, 날, 요 날려버리고 나머지에다 삼 넣고 요렇게 하라고 했었죠. 음, 그래서 이 친구도 이제 마찬가지인 게 지금 이게 절편에서의 미분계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 일 번 기울기를 구하려면 영에서의 미분계수니까 영을 갖고 있는 인수를 날려버리고 영 넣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럼 얼마입니까? 육 에이. 그래서 첫 번째 친구의 기울기는 육 에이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친구는 어떻게 됩니까? 요점에서의 미분계수죠. 자, 요점 알 수 있어요? 있어요? 있죠. 자, 선생님 어떻게 있다고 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영이고 여기는 몰라요예요.
친구 합이
음, 그치.
A 플러스
그렇지. 맞아요. 영 플러스 A 플러스 육 세근의 합이 여기서는요. 띵동. 이거 어떻게 표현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물음표래. 어떻게 표현할 거예요?
영 더하기 물음표 더하기 물음표. 접하는 거는 두 번 더한다고 했었죠?
네.
왜냐면 중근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결국 이 물음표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a 더하기 육이에요. 그렇다는 것은 여기 부분에, 여기 부분의 x좌표가 이분의 a 플러스 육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절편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미분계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지금 미분해서 넣으면 되겠죠. 음. 자, 그럼 우리가 넣을 건데, 자, 그럼 얘 한번 미분해 봅시다. 아, 그러니까 미분하기 전에 전개 먼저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전개를 하게 되면 요 뒤에 두 개 먼저 전개해 볼게. 그러면 x 제곱 맞죠? 마이너스 a 플러스 육의 x 맞죠? 더하기 육 에이 맞고, 여기서 x 곱해주니까 세 개, 이거는 두 개, 이거는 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럼 이제 요 친구를 뭐 해야 돼요? 미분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 a 더하기 육의 x 더하기 육 에이가 될 겁니다. 자, 근데 거기다 뭐 넣어주는 거야? 요 친구 넣어주는 거지? 자, 그러면 얘는 이분의 a 플러스 육 자체의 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제곱되고 밑에는 사 되고 앞에 삼 된다는 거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분의 a 플러스 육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육 자체 뭐예요? 제곱이 되겠지. 그럼 얘가 앞에가 사분의 사라고 하면은 앞에 사분의 삼이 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거 앞에다가 얼마 붙는 거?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네.
어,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 육 에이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는 지금 요거에서의 우리가 미분계수 구했잖아요. 그럼 거기에다가 얼마 곱하면 돼? 육 에이를 이제 곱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다가 곱하기 얼마? 육 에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곱한 것의 무슨 값? 곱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요 마이너스만 좀 묶어낼게요. 마이너스 묶어내면 이렇게 되고 여기 앞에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어, 뭐 사로 묶어낼까요? 자, 사로 묶어내면 사분의 일을 묶어내면은 여기는 이십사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앞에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계산해 볼게요. 요거는 a제곱 마-, 어, 이제 플러스 십이 에이인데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에이가 되고 더하기 육이니까 a 마이너스 육 자체의 전체보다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a가 되겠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될 겁니다. 자, 이거의 무슨 값? 그렇죠. 자, 그럼 이거는 그래프 그려가지고 비율관계 쓰면 되겠죠. 맞습니까? 자, 어디에서 통과하고? 영에서 통과하고 어디서? 육에서 접하고 이렇게 되는 거겠죠? 여기가 얼마고? 영이고 여기가 얼마예요? 육이죠. 그럼 여기는 얼마입니까? 삼 초? 이 초? 일 초?
이죠. 그렇죠. 왜냐면 비율관계 이렇게 되니까. 잘했어요. 자, 그래서 여기가 이가 되는 거고, 그럼 따라서 이일 때가 최소인 걸 알 수가 있겠죠. 어차피 위에서 살펴보면 a의 범위는 영부터 육까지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여기서 요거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 넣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싹싹 지워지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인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마이너스 사십팔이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사십팔, 삼 번을 고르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음.